안녕하세요, 응잔입니다. 오늘은 남자친구와 삼 주년 기념일에 간 신라호텔 더 파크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호텔 뷔페는 처음이라 엄청 기대를 하고 갔는데요. 과연 음식은 어떻고 서비스는 어땠을지 경험한 바 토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들리님의 영상을 통해서 호텔 뷔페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이야 아무 생각이 없이 가겠지만 과연 일반 월급쟁이들이 큰맘 먹고 가기에 돈값을 할까? 라는 궁금증이 생겨 기념일을 핑계삼아 생애 첫 호텔 뷔페에 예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주말 디너 이 부를 예약했습니다. 인당 십칠만 팔천이백 원이었습니다. 혹시나 더 싸게 예약하는 방법이 있나요? 저는 캐치 테이블을 이용했습니다. 저희 커플은 차가 없는 뚜벅이 커플이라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동역사에 내려 주변에서 좀 놀다가 저녁을 먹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둘 다 피형 인간이라 아무런 계획이 없이 동역사에 도착했습니다. 점심을 먹고 와서 식곤증이 몰려온 터라 근처 카페로 가서 아메리카노를 조져줬습니다. 근처 헤어샵에 가서 남자친구 머리도 살짝 다듬고 신라호텔로 향했습니다. 멀리서 신라호텔의 위엄이 느껴졌습니다. 호텔이 언덕 위에 있어 계단을 통해 올라갔는데 계단이 공사 중이었던 건지 간이계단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계단으로 가기 전 무료로 위까지 데려다주는 셔틀이 있었습니다. 그런 세심한 서비스도 정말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텔 앞에 도착하니 한국식 외관이 정말 이쁘더라고요. 제가 갔던 날이 주말이라 결혼식이 있었는데 영빈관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저도 야외 웨딩에 대한 로망이 있는데 아쉽게도 남자친구는 야외 웨딩은 절대 싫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왜 나와서 차 아니냐고요? 할 게 너무 없어서 저 때가 두 시간 남았을 때라 다시 동역사로 돌아가 잠깐 놀고 택시를 타고 호텔 앞으로 이동을 했답니다. 그렇게 도착한 호텔 일 층 로비. 멋진 조명들이 저의 마음을 두근두근하게 했답니다. 로비 천장이 높고 웅장한 게 정말 멋졌답니다. 뷔페 앞에 술을 구매할 수 있는 매대가 있었는데 가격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몇 억짜리 술도 있었습니다. 일곱 시 오 분, 십 분쯤 되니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어디 리뷰에서 봤는데 좌석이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늦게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과 합석할 수 있다는 글을 읽어서 저희도 부랴부랴 줄을 섰습니다. 이건 멋진 파크뷰 외관. 일곱 시 삼십 분이 딱 되자마자 직원분들이 줄을 서서 인사를 해주시고 입장을 시작했습니다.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시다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파크뷰를 선택한 이유는 대게였습니다. 대게를 주축으로 다양하진 않지만 회 종류가 있고 옆쪽으로는 샐러드와 간단한 김치류들이 있었습니다. 그 옆은 새콤한 회무침 같은 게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바로 초밥을 말아주셨는데 요청하면 원하는 초밥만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날은 연어, 참치, 흰살 생선, 붕장어와 새우 조합이었습니다. 호텔 가운데쯤 가면 딤섬류가 있습니다. 저는 만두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패스했습니다. 옆에는 춘권도 있고 쌀국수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누들 섹션에서는 쌀국수와 짜장면, 쇠고기 탕면이 있었는데 저는 다른 음식들로도 충분해서 누들은 먹지 않았습니다. 다른 분들도 보면 누들 먹는 사람은 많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중식류가 있었습니다. 크림새우와 장어튀김, 전복조림, 그리고 도미찜과 게살스프 정도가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가 좋아하는 고기 코너. 개인적으로 양고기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스테이크는 굽기도 좋았습니다. 여기는 양식 코너입니다. 파스타와 트러플을 올린 매쉬 감자, 미트볼 정도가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신라호텔이 디저트류가 유명하잖아요. 몽블랑과 파이류, 케이크류가 많았습니다. 디저트와 과일 섹션이 두 군데가 있었는데 입구 근처에 있는 섹션에서는 과일 주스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차 종류도 있고 커피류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월급쟁이가 큰맘 먹고 가기에 정말 괜찮았나? 사실 저의 대답은 no였습니다. 물론 가성비 뷔페를 다녔던 저의 입장에서는 그런 친절함과 서비스는 좋았지만 이게 날마다 음식 퀄리티가 살짝 다르다고는 하지만 해산물 투돌이의 입장에서 랍스타는 껍질이 벗겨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질겼고 대게 또한 차가워서 그런지 좀 비리더라고요. 이건 따로 데워달라고 하면 데워주시긴 한다는데 찜 서비스를 요청하신 분은 못 봤습니다.
붕장어 빼고는 회 종류도 다른 해산물 뷔페와 비슷했고 무엇보다도 최악이었던 파스타. 애슐리 갓 나온 파스타가 더 맛있을 정도로 다 불고 토마토 소스도 너무 흔한 맛이었습니다. 월급쟁이 주제에 거지 근성이다 뭘 바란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성비를 따지자는 게 아니라 큰맘 먹고 가기 정말 괜찮았나? 만 따졌을 때 비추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호텔 뷔페가 처음이었지 오마카세나 일품 요리점은 가격 상관없이 많이 가봤어서 비싼 뷔페는 처음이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알찬 영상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